buldak 브랜드 삼양에서 매운맛과 비빔면을 좋아하는 사람이 선호할 수 있는 여름 계절면인 도전 불닭 비빔면이 출시되어서 먹어보았습니다. 평소에도 buldak 시리즈를 즐겨 먹었는데요. 얼마나 맵고 맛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파프리카 추출물이 함유된 쫄깃탱탱한 면과 불닭 비빔면 액상소스, 도전장 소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소스로 맛있게 매운 불닭 비빔면을 즐기고 더 화끈한 매운맛에 도전하고 싶다면 도전장을 추가하면 되더라고요. 도전장 소스는 기호에 따라 넣어 매운맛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레벨 1 소스 3분의 1 맵중수, 레벨 2 소스 3분의 2 맵고수, 레벨 3 소스 1개 맵신 맵왕입니다. 맛있게 매운 도전 불닭 비빔면을 만들어 볼까요? 조리 방법은 끓는 물 600ml 정도에 면을 넣고 약 4분간 끓여주세요. 면을 건져 찬물에 헹군 다음 기본 액상 소스를 넣고 비벼주세요. 기호에 따라 도전장 소스를 추가로 넣어 맛있게 비벼 드시면 됩니다. 맵기 조절이 가능해 나만의 매운맛 한 개를 도전할 수 있는 비빔면, 도전 불닭 비빔면 레벨 3 맵신 매당에 도전해 보았습니다. 첫 입은 매콤함이 훅 들어왔는데요. 두 번째 먹었을 때는 맛있는 비빔면 맛이 느껴졌습니다. 새콤하면서 화끈한 불닭 비빔면 맛인데요. 진짜 맛있게 매워요. 중독되는 맛이에요. 그리고 맵기 조절이 가능해서 맵니니 맵잘러분들 모두 즐길 수 있는 불닭 비빔면이에요. 저는 맵신 매당으로 먹어보고요. 중간에 김을 넣어서 또 먹어봤습니다. 샐러드 야채도 넣어 먹어봤는데요. 아삭아삭 새콤매콤 진짜 별미더라고요. 도전하세요. 새로운 불닭 챌린지, 시원하고 새콤 화끈한 맛에 도전 불닭 비빔면.
맵기 조절로 나만의 매운맛 도전! 도전 불닭비빔면!